일단은 간단하게 분양을 왜 받게 된 건지 궁금해요.
네.
어떻게 해서 분양을 받게 된 거죠?
일단은 뭐 분양하려고 모델하우스에 간 건 아니고, 네, 일단 뭐 광고 보고 추첨 뭐 이런 거 한다고 해서 그냥 제가 그 동네 살거든요. 그래서 그냥 구경차 갔던 건데 이제 분위기가 직원들이 그날 또 추첨한다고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되게 정신없고 뭐 그런 분위기였고, 그다음에
물건들을 추첨한다 하니까 사람들이 그때 막 모였었나 보구나.
네. 네네네.
일단 이제 사람들을 오게끔 이제 하기 위해서 이제 한 상태에서 이제 계약 관심 있는 사람 같은 사람한테 이제 접근을 해가지고 계약을 유도한 그런 내용이잖아요.
네. 네. 네네.
아, 근데 분양을 이제 받았잖아요.
네.
근데 해지를 하려는 또 이유는 있을 텐데 왜 해지를 하려고 하셨던 거죠?
일단 그쪽 모델하우스 직원이 했던 말들이 다 나중에 계약을 하고 나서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뭐 100%다 뭐 이렇게 말을 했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그 리스크는 다 저희가 안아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 말만 믿고 100% 이 계약을 진행했다가는 나중에 뭐 저희가 진짜 위약금 내고 이거 계약 진행 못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던 거죠.
100%라는 거는 뭐 전매를 해준다는 얘기도 있고 대출을 저기 뭐야 뭐 몇 프로 나온 있고 이런 내용들이 전매도 얘기도 했고 뭐 시세 차익 이런 것도 얘기 그런 얘기를 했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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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집에서 대부분이 그래요. 집에서 생각해 보면은 그때 이제 정신을 차리고 이거 왜 계약을 했지?
네. 네.
잘 알아보지도 않고 그 사례 비슷하죠?
네, 맞아요.
다 똑같더라고요. 그러면 계약 해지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전화를 했을 거 아니야. 나 계약 해지를 하고 싶다.
네.
하니까는 뭐라든가요?
일단 계약금이 들어갔으니 해지는 안 된다. 뭐 계약 파기는 안 된다. 근데 뭐 담당자한테 연락을 하라고 하겠다 했는데 담당자한테는 연락이 안 왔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빨리 해지를 하고 싶으니까 그쪽에 이제 연락을 더 했었던 거고, 근데 다 답변은 똑같았어요. 계약금이 들어갔으니 해지는 안 된다.
계약금도 보니까는 일부만 들어갔던데, 그죠?
네, 그리고 계약금이라고 처음에 저희한테도 얘기를 한 게 아니라 도모스 지정금이라고 얘기를 했던 거죠.
아, 계약서를, 그러니까
이게
계약금이라고 얘기한 사람들은 제가 거의 못 보고 동호수 지정금이라 해가지고 부담감 없이 돈을 넣게끔 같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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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고요. 맞아요. 이렇게 쓰죠. 네. 맞아요. 계약금에 만약에 계약서까지 작성해야 된다, 뭐 이렇게 했으면은 저랑 남편이랑 더 상의를, 네, 신중하게 상의를 했겠죠.
어제 전화 오신 분은 어떤 케이스가 있었냐면은 본인이 정식 계약서를 발행한지도 몰라요.
아,
이게 돈을 다 계약금 입금하면 정식 계약서가 나가, 또는 일부만 내면은 복사본을 주든지 주는 데가 태반이에요.
뭐요? 네네. 네. 안, 네네.
근데 그분은 분명히 가계약서라고 얘기했다. 난 가계약서라고 해서 알고 있었다. 근데 통화 내용을 좀 해보니, 알아보니 정식 계약서를 썼더라고요.
아, 네.
그래서 가계약서를 빙자해서 또는 이제 동호수를 빙자해서 본계약서를 이제 쓴단 말이에요.
네네. 네.
자, 이렇게 해서 계약을 했고 이제 해지를 하고 싶은 마음에서 변호사 사무실 몇 군데 찾아갔었죠.
네네, 통화를 했어요.
몇 군데 찾아갔었어요? 전화나 통화나?
저는 한 세네 군데 상담을 했어요.
그 세네 군데에서 변호사들이 계약 해지에 대해서 뭐라고 하던가요?
일단 첫 번째 통화했던 분은 이거는 해지가 안 된다. 판례도 없고 뭐 소송으로 가도 판례도 없고 이거는 뭐 아예 지는 싸움이다. 그리고 뭐 내용증명 보내서 해지한다? 그건 말이 안 된다. 이렇게 하신 분이 처음에 통화하신 분이었어요.
직설적으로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저 소름이 조금 딱.
좀 끼쳐졌어요.
왜냐면은 그분은 되게 정직하신 분 맞아요.
네.
저도 제 주위에 이제 부동산 전문 변호사들한테 다 똑같은 얘기 해요.
말하잖아요? 네네. 근데
지금도 이길 수 있다 하는데, 일단 첫 번째 변호사는 솔직하게 말씀하셨는데 두 번째는 어떻게 얘기를 했던가요?
네. 네. 두 번째는 이제 뭐 이거 저의 이제 케이스를 이제 다 얘기를 해드렸고, 상담을 해봤을 때 이건 내용 증명을 보내도 광고판매법에 해당은 안 된다.
네.
근데 일단 보내보자. 뭐 그리고 소송에 가도 이거는 확률은 없다 하셨는데 일단 내용 증명을 보내보자고 하셨어요.
거기는 제가 느끼 거의 세모네. 또 한 군, 다른 데.
네, 다른 데는 이제 직원분이 상담을 하셨는데,
뭐가 되나요?
직원이라면은
네, 법무법인 직원분.
아, 예.
네네. 그분은 이거 그냥 내용 증명만 보내면 해지 가능한데요? 저희 변호사님하고 한번 상담해보실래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해지 가능해요, 100%. 라고 하셨어요.
직원이, 그래서 변호사랑 상담해봤나요?
네. 아니요.
안 했어요.
왜요?
일단 두 번째 변호사분이 그 보수금이나 이런 게 더 저렴해가지고 그러면은 그냥 어차피 내용 증명만 보내서 해지가 되는 거면 이게 뭐 소송이나 이런 것까지는 갈 필요가 없으니 변호사의 역량이나 이런 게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조금 더 보수금이 좀 더 저렴한 그 변호사한테 제가.
그래도 일단 표면적으로는 다 어느 정도는 제가 느끼기에는 있는 그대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소송으로 가자는 분은 없었네요.
네, 없었어요.
저한테 이제 물어보는 상담 받으신 분들은 소송하자는 분도 은근히 굉장히 많았었어요.
진짜
자, 그러면은 이제 두 번째 내용증명 보내자고 저렴한데 그쪽에서 이제 내용증명을 보낸 거예요.
네네.
내용증명 보낼 때는 큰, 뭐랄까, 확신은 없이 이제 보내셨던 건가요? 아니면 그래도 확신은 좀 주게끔, 갖게끔 그런 얘기를 했던 거예요?
확신을 갖게끔 하셨죠.
뭐라고?
본인이 일단은 진행한 케이스 중에 내용 증명만 보내서 해지한 사례가 꽤 된다. 그래서 이거 일단 보내보자. 그러신 거예요.
그럼 말뿐이죠?
네.
보여주거나 이런 건 없고.
네네네.
하긴 보여줘도 약간의 거기 좀 양념을 쳐가지고 보여주는데도, 아, 그래서 말로는 그 내용증명 보내도 자신이 있다는 식으로 하셨기 때문에 그래도 적지 않은 돈을 주고 내용증명 보냈잖아요.
있어요.
네네.
그죠? 그러면은 내용증명 보내고 반응이 어떻던가요?
며칠은 반응이 없었죠. 뭐 연락도 안 오고, 아무 답변도 없고.
내용증명 보냈는데 거기서 뭐라 답 온 것도 없고 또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뭐 온 거나 뭐 얘기나 그런 건 없었나요?
네네. 그래서 내용 증명 보낸 지 한 3일째, 이틀 3일째에 제가 변호사님한테 먼저 연락을 했었죠. 혹시 답변 온 거 있냐? 근데 없다. 그래서 일주일 후쯤에 본인이 시행사나 뭐 그냥 대행사 쪽으로 연락을 해보겠다. 통화를 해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시행사 전화번호 모를 텐데.
근데 본인은 이제 하겠다라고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한 상황이었어요.
분양 직원은 당연히 연락처가 있기 때문에 연락할 수 있지만은 이 계약 해지에서는 분양 직원 아무 상관이 없고 또 그들은 이제 힘들게 계약을 했으니 수수료를 받을 상황에서 걔들이 해지해 준다는 말은 절대 나올 수가 없고 시행사 전화번호는 아마 계약서 보더라도 어느 계약서를 보더라도 전화번호 나온 데는 없어요. 예.
일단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거의 포기 상태를 갖고 계셨을 때.
네, 맞아요.
그러다가 이제 저한테 연락 와가지고 제가 내용 듣고 좀 움직였던 거가 있었고, 그래서 일단 결론은 컨설팅을 받으셔가지고 또 사모님 역할이 제일 컸었어요. 영상에서 얘기할 수는 없지만은 명분을 만들어가지고 뭐 사모님 얘기 듣고 또 우리가 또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라, 컨설팅 해가지고 해지가 잘 된 사례잖아요.
그죠. 네, 네.
근데 저는 이제 사모님을 오시라고 한 거는 그 변호사가 내용증명을 보냈는데, 근데 왜 내용증명을 보낸 분들 보면은 다 내용증명만 보냈고 그 이후로 소송을 할지 말지 결정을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사모님은 내용증명만 보냈잖아요.
네, 네.
근데 이거 제가 이제 받은 건데 왜 이게 사건 위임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이게 좀 이해가 안 가요.
네.
이 사건 위임은 저도 이거 처음 본 거거든요.
네.
제가 다른 변호사분한테 여쭤봤더니 이거는 소송할 때 사건 쓰는 건데 내용 증명을 할 때 이거 왜 쓰냐고 물어본 거예요.
아, 네.
제가 이걸 왜 여쭤보냐면은 내용 증명에서 답도 없고 중간에 변호사한테 얘기했잖아요.
네.
중지시키라고.
네, 네.
그래서 중지시키고 좀 지났잖아요.
네.
근데 한참 지나가지고 저기 변호사 전화 와가지고 어떻게 하실 건가요 물어봐가지고 사모님께서는 그냥 계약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라고 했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변호사는 그 독서조항에 사모님이 계약을 진행하든 소송을 안 하든 뭐 성공보수는 달라 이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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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영상에서 나가면 노출될지 모르겠는데 분명히 있어요. 착수금은 내용증명으로 돼 있고 성공보수금은 실제 금전을 반환받았을 때 이게 돈을 준다고 돼 있는데, 근데 이 깨알 같은 글씨 분양계약서에는
네. 네.
보이지도 않는 거.
맞아요. 똑같은 수법이에요.
아, 근데 여기서는 사모님이 계약을 진행하든 성공보수를 달라는 건데 이거는
네. 네. 그리고 변호사랑 계약할 때 이런 그 위약금 조항에 대해서 저는 들은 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 분명히 변호사는 성공을 하면 성공보수금이 있다 라고 착수금이랑 성공보수금만 얘기를 했던 거고, 저는 당연히 이제 계약서 뭐 변호사랑 계약을 하는데 뭐 이런 위약금 조항까지 확인을 할 생각을 못하고 했던 거죠.
사모님이 말씀하신 거는 좀 바로잡기 위해서 위약금은 변호사에서 위약금이 아니에요. 사모님이 계약을 진행하든 계약을 안 하든, 응?
네. 네.
그냥 성공보수금이에요.
아, 네.
위약금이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은 성공보수금에 의해 가지고 사모님이 청구의 포기, 화해, 조정 또는 내가 계약을
네. 네.
끝까지 진행하기
했다 하면은 당연히 돈 안 주고
네. 네.
해지가 안 됐으니까.
하는 건데 성공보수금의 이 내용이 사모님 계약이 끝까지 해지가 안 될 것 같으니
네.
진행하겠다.
네네.
하니까는 성공보수금을 달라는 조항,
독주정이 여기 있는 거예요.
네네네.
제가 이거를 어느 변호사한테도 물어봐도 그거 잘 읽어보셔야 돼요. 이 얘기만 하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읽어보지 않고, 저도 내용증명 보내면서 이렇게 쓴 거는 저도 처음이에요. 왜냐면 이게 사건 의뢰 하는 거지 내용증명 보내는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 부분에서 조금 깜짝 놀래가지고 한 건데, 결국에는 그 돈을 다 안 줬어요? 아니면 <laughs> 어떻게 했어요? 나 돈 달라는 것도 큰 금액은 아니지만은 그게 좀 어이가 좀 없어가지고
네, 일단 변호사님이랑 통화를 했는데, 저는 이제, 계약 당시에 이거 제대로 설명을 안 해주신 변호사님의 약간 그것도 있지 않냐. 그래서 저는 일단 좀 생각을 해봐야겠다. 성공보수금을 지급하는 것에 대해서는. 라고 했더니, 그럼 법대로 해라. <laughs> 네, 네.
아, 변호사가요? 의뢰인한테 법대로 하라는 거예요?
네, 법대로 하는 수밖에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저는 이제 어차피 계약서에 사인까지 제가 한 마당에 그냥 드렸죠. 보수금.
자,
하셨어요. 그러니까 분양 계약도 사인 하나 때문에
네.
네, 콕 그러고
또 많은 분들은 변호사들이 정직하게 도와주신 분도 있고 이건 아니다 얘기하신 분, 또 다른 분은 뭐 이길 수 있다고 해가지고 정말로 패소된 사례들이 굉장히 많이 보고, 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모님께서는 내용증명만 보내면 되든 안 되든 한번 뭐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했는데 나는 계약을 진행을 끝까지 하겠다 하면은 그걸로 끝나야지 되는데,
들이 있고
네.
뭘 이겼다고 뭘 승소했다고 사모님이 의지에 의해 가지고 잔금을 치르겠다고 의사를 표현했음에도 불구하고 성공보수를 달라고 아니면 법대로 하겠다고 하는 거는 아마 대부분 사람들 이 영상을 보면 조금 이게 말이 돼? 깜짝 놀랄걸요? 저도 그 부분에서 깜짝 놀래가지고 사모님한테 오시라고 해가지고,
네.
한 거예요.
네네.
아무튼 뭐 사모님의 얘기를 잘 주셔가지고 저도 그거를 이제 빗대어 경험을 해가지고 어찌됐든 우리는 결과는 잘 됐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된 거죠 뭐.
네네.
사모님한테도 고마운 게 뭐냐면은 다 끝났는데 생각하기도 싫은데 여기 오셔가지고 좀 얘기 좀 있는 그대로 얘기해달라 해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여기를 보시는 분들도 소송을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네네.
많은 증거를 가지고 이길 수 있는 확률이 있을 때 또 많은 변호사를 만나가지고 그때 해야 되는 거지. 또 그렇지 않은 경우에서도 지금 내용증명 보내놓고 이거는 소장을 비슷하게 사건 위임계약서를 해놓고 사모님께서 해지가 안 돼가지고 나는 그냥 계약을 진행하겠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성공보수금을 독소조항 넣어가지고 돈 달라.
네. 네.
이 말이 너무 저도 뭐 이해도 안 가지고 화가 좀 난 상황이에요. 네. 마지막으로 사모님은 다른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한테 말씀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뭐냐면은 계약 해지를 하고 싶은 사람들이 지금도 많이 있어요.
네. 네.
근데 또
잘못된 길로 좀 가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네.
소송은 저는 최후의 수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네.
내용증명 보내고 또 소송하거든요.
네.
이런 분들 생각하시는 사람들에게 혹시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으신지.
네. 사실 제가 그 당시에 변호사님들한테 전화 상담 막 돌리고 할 때는 저는 이걸 빨리 해지하고 싶고 뭐 이런 심정 때문에 처음 통화했던 그 변호사분 말을 그냥 믿고 싶지 않아서 그분의 말을 안 들었던 거예요. 근데 그분이 하셨던 말이 이건 뭐 소송을 가도 안 되는 거고 내용 증명 보내는 거 벌집 쓰시는 격이다 이렇게 딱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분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네네. 그래서 내용 증명을 막 보내는 거 그것도 좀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맞아요.
네.
즉 벌집 쑤신다는 단어는 제가 유튜브 지금 촬영을 이제 한 건데 거기 그 단어가 들어가거든요.
네. 네네.
좀 깜짝 놀란 건데 맞아요.
네.
많은 분들이 내용증만 보내면 끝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그거 잘못 보내면은요 벌집 쓰시는 거예요.
네.
그 다음 저희가 영상에서는 그것도 찍을 거거든요.
네네네.
첫 번째 변호사가 제가 보기엔 가장 진실되게 얘기해 주신 게 맞아요.
네네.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 첫 번째 변호사를 선택 안 해요.
네, 맞아요.
맞죠?
네.
네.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그래도 확신 있게 자신 있게 말하는 사람을 변호사를 선택하지 객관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을 선택 안 하더라고요.
네. 네. 네.
오히려 그게 정답인데 저는 이제 고객들한테 뭐라 얘기냐면은 변호사를 선임할 때 안 좋게 얘기하는 변호사랑 상의를 좀 더 많이 해라 라고 얘기해요.
맞아요. 네네네.
분양 직원이 뭐라고 얘기해요? 항상 포상하면서 얘기하잖아요.
네네.
이 변호사들도 좋게 객관적으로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분 말을 안 들어요.
네.
포장을 하거나 자신 있게 얘기하는 사람 말만 믿으니까 거기로 갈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문제는 거기서부터 많이 또 꼬이게 되더라고요.
네네.
아무튼 힘든 걸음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진심으로 앞으로 좋은 일만 많이 생기시길 제가 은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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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